수원시의회가 이십오일 제삼백이십 회 제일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를 열고 이십오 일간의 회기를 마무리했습니다.
행정기구 및 공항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
이번 정례회는 제십 대 수원시의회 후반기 원구성 이후 처음 맞는 회기로 이천십육 년도 추가경정 예산안을 비롯해 조례안 심사, 행정사무감사 등 활발한 의정활동이 이뤄졌습니다.
원안
이번 회기를 통해 올해 첫 추경 예산 규모는 이조 오천백구십억 원으로 의결됐습니다.
수원시 공영자전거 제안 설명하신 안건에 대하여 질의 토론하실
이는 본 예산 대비 이천오백십팔억 원가량 늘어난 규모입니다. 또 도로상 맨홀 등 작업구의 정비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 등 서른세 개의 안건 의결과 함께 지난 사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된 각 상임위원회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도 채택됐습니다. 특히 수원 군공항 예비이전 후보지 발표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표해 군공항 이전의 조속한 추진을 위해 강력하고 지속적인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수원아이티비 윤진열입니다.